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여호수아 사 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 저희에게 담대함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저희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두려움이 없이 나아가게 하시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수아 사 장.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여호수아 사 장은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마르게 하신 기적을 기억하게 하시며 열두 돌을 기념비로 세우게 하신 장입니다. 이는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후대에 전하며 믿음으로 다음 발걸음을 내딛게 하는 신앙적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열두 개의 돌을 기념비로 세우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한민족의 이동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행하신 구원의 사건을 후대에까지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미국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는 우리는 마치 요단강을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낯선 땅에 첫 발을 디딘 자들입니다. 때론 요단강 앞에서 갈등하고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멈춘 듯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길을 여시고 마른 땅을 지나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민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가정과 자녀들, 교회가 열두 돌과 같은 믿음의 증인이 되어서 다음 세대에까지 이곳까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는 고백을 남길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기념비는 단지 과거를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입니다. 이민자의 삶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은 단지 개인의 간증이 아니라 공동체와 후대를 위한 신앙의 유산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믿음의 흔적을 남기며 감사로 살아가는 이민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 가운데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늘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확실히 신뢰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있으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